최근 뉴저지 일원에서 한국의 지방정부와 자치단체가 직접 매장을 오픈하고 판매 홍보 활동을 하고 있어 한인 경제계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세수가 아쉬운 시 정부까지 직접 지원에 나서고 있어 그 사업적인 성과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뉴욕 김일강 통신원입니다.
한국산 특산물들이 매장 안에 가득합니다. 인삼을 비롯한 일부 특산물 품목은 한인타운에 직접 매장을 오픈하고 판매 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의 해당 지방정부와 자치단체들은 미국을 방문, 특산물 시장 확대를 위한 홍보 활동까지 직접 펼치고 있습니다.
금산 인삼을 이번 그 미국 동, 동부 지역에다가 홍보를 해서 어, 우리 해외 시장 개척을 앞으로 계속 해나가고자 합니다.
정말 우수성은 제가 얼마든지 자랑할 수가 있어서 주기적으로 좀 저렴한 가격으로 예, 동포분들에게 공급할 수 있는.
뉴저지 포트리와 팰리세이드팍 시정부도 한국 특산물에 관심을 갖고 시소위에 무료 엘이디 광고판을 제공하는 등 상권 활성화를 위한 적극적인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This store is part of our newly created improvement district, our business district. That's why these business openings are very, very important, and it's important that Fort Lee supports these businesses. Otherwise, Main Street's gonna become obsolete.
한국 특산물의 미국 시장 진출, 어느 정도까지 사업적 연속성이 확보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지금까지 뉴욕이었습니다.